레드 하이볼이 출시를 했고요. 이렇게 오! 역시나 탄산감은 동일하게 있는 것 같고요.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어? 이건 색깔이 진짜 좀 맥주스럽다. 확실히 맛이 확 달라졌네.
맨날 술이현.
맨날 술이현 <laughs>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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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안녕, 나는 술이현입니다. <laughs> 오늘 조금 독특한 컬러감 있는 헤어 가발을 쓰고 왔는데 제가 지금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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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를 했는데 어떤 술을 할지 딱 감이 오시죠? 여러분들 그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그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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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음이 맞나? 아무튼 해질녘 못 이루는 어쩌고저쩌고. 아무튼 네, 그 우리 지드래곤이죠. 저 피스마이너스원 앞전에 그 하이볼이 되게 정말 핫했던 그 인기의 주인공이자 지드래곤의 하이볼이 또 그 인기를 힘입어서 또 그 이, 이 탄, 삼 탄 정말 두 번째 버전, 세 번째 버전이 연이어서 나왔습니다. 그 앞전에 우리 그 검정 색깔, 지금은 제가 약간 컬러풀한 느낌을 가지고 왔는데 뒷모습만 상상하면 이 그때 검정 색깔 디자인이 강렬했던 그때 약간 레몬 맛의 하이볼이었죠. 그때 초도 물량이 팔십팔만 캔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채 삼 일도 안 돼서 진짜 품절 대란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근데 또 연이어서 우주 항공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또 빨강 색깔 두 번째 레드 하이볼이 출시를 했고요. 또 마지막 칠월 십육일 또 우리 지드래곤이 직접 그린 데미지? 어, 정말 진짜 컬러풀한데 그래서 제가 오늘 약간 <laughs> 레인보우 컬러에 지금 제가 가발 한번 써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하이볼까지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체크 포인트는요, 제가 지금 영수증을 그래서 갖고 왔는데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이것과 우리 그 제가 처음에 이제 영상을 올렸던 제품들은 세 캔에 만 이천 원이었어요. 근데 우리 마지막 이게 지드래곤이 직접 그림을 그려서 그런 걸까요? 얼마인지 알아요? 할인도 없어요. 세 캔에 이만 육천사백 원. 그만큼 값비싼 만큼 맛있다라는 뜻일까요? 아니면 값비싼 만큼 그만큼 캔에 투자를 많이 했다라는 뜻인 걸까요? 일단 하이볼 종류에는 안주에 또 가장 잘 어울리는 거는 아무래도 기름기가 잘잘잘잘 흐르고 있는 어, 튀김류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오늘은 치킨을 준비했는데 또 치킨은 조금 흔할, 흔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또 닭똥집이 오늘 땡겨가지고 닭똥집도 함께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우리 바로 맛부터 가볼까요? 자, 이제 두 가지 맛부터 볼 건데 아무래도 두 번째 선보였던 레드 하이볼부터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투명색의 빈 잔을 준비했어요. 왜냐?
그거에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laughs> 레드 하이볼인 만큼 컬러가 레드하기 때문에 빨갛다라는 의미겠죠? 어, 지금 캔 뚜껑은 다 보시면 그때 우리 여덟 시 방향을 핫했던 것처럼 빨강색의 의미를 다 동일하게 가지고 있어요. 일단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생레몬이 오픈하면 똑같이 오픈이 돼서 올라와요. 이렇게. 오! 역시나 탄산감은 동일하게 있는 것 같고요. 한 캔에 다 담겨야 되는데 여기 지금 레몬이 있거든요? 레몬을 보여주고 싶은데 젓가락으로 건져볼까? 여기 생레몬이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이것도 똑같이 한쪽이 그 지디가 추구하는 방향의 그 한쪽이 비어있단 말이죠. 싹! 이것까지 이렇게 예쁘게 담아줘 봅시다. 기존 시즌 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약간 우리가 일반 먹던 약간 레몬 향이 많이 났던 레몬진 베이스의 그런 레몬 하이볼이었다면 이거는 지금 흡사봤을 때는 약간 와인 느낌이 살짝 섞인 하이볼 느낌이랄까? 그래서 지금 그냥 봤을 땐 도수도 크게 독하지도 않고 똑같은 느낌인데 어, 똑같아요. 도수도 사 점 오 도. 일단 똑같은 느낌의 베이스. 근데 색깔만 다르다. 먹어봅시다. 음. 근데 맛은 사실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이 레드 하이볼로 그 시즌 원이랑 똑같이 그냥 레몬 베이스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다만 달라진 거는 뭔가 와인을 연상케 하는 듯한 느낌이랄까? 그럼 바로 그냥 두 번째 가볼까요? 제가 알기로는 이 세 번째가 꼬냑으로 만들어진 주 베이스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정보가 맞는지 한번 일단 한번 까보도록 하시죠. 오, 일단 색깔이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어? 잘 안 까진다. 손 다칠까봐 날카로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조심해 주시고요. 비교를 한번. 어? 이건 색깔이 진짜 좀 맥주스럽다. 오! 넘치면 안 돼! 넘치면 마셔야 되는 거 알죠? 어, 이건 약간 진짜 향이 좀 있어. 어, 맞아요. 제가 말했던 것처럼 꼬냑 원액. 꼬냑 원액 백 퍼센트라고 적혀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는 꼬냑 하이볼이 맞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던 이 빨강 색깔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과실주 베이스의 레몬, 그러니까 한마디로 레몬 과실주 베이스의 하이볼인 거죠. 그러니까 확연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 차이도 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두 가지도 컬러감을 봤을 때 탄산감도 마찬가지지만 색깔도 확연하게 다른 이 두 가지의 맛. 일단 세 번째부터.
일단 세 번째도 마셔볼게요. 확실히 맛이 확 달라졌네. 어, 잠깐만, 내 안주 먹어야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오늘은 똥집이 땡겨가지고. 응. 우리가 흔히들 꼬냑이라고 하면은 잠깐 프랑스에서 생산하는 약간 도수가 정말 높은 술인 거죠. 사십 도 이상의 어, 술을 보통은 꼬냑이라고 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약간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 술이랑도 약간 흡사, 꼬량주랑 음, 약간 비슷한 느낌이기도 하다. 근데 어, 느낌이 그냥 우리가 왜 알스들, 알린이들이 먹던 그냥 가벼운 하, 하이볼이었다면 약간 이거는 알스가 아니라, 어, 그러니까 알린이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 술 맛을 아는 사람들이 먹는 하이볼이랄까? 진짜 제대로 된 술 맛을 먹을 줄 아는 사람들만 모여라 하고 만든 그런 하이볼 같은 느낌의 그, 딱 그런 맛이에요. 진짜로. 음, 진짜 그 약간 내가 어디 막 그 조명도 캄캄하고 어디 바에 앉아서 딱 먹는 그런 느낌인데 나는 지금 약간 야장 느낌의 기름진 안주를 싹 먹는 거지. 거기서는 감튀를 먹겠죠? 약간 피시앤칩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지금 지드래곤 하이볼을 뭐 원, 투, 쓰리를 다 먹어봤지만 음, 지금 안주에 일단 잘 어울리는 거? 난 세 번째인 것 같아. 왜냐면 첫 번째, 두 번째 하이볼들은 일단 너무 단맛이 좀 강했고 도수도 좀 낮을 뿐더러 술맛보다는 조금 음료에 가까웠던 느낌이 저는 강했기 때문에 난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 맛, 우리 술 취하려고 먹고 기분 좋아지려고 먹는 거니까 술맛도 좀 나고 술스럽고 술 향도 나면서 <laughs> 진짜 술 같은 느낌이 나는 세 번째. 근데 가격이 조금 좀 사악한 것 같긴 해. 세, 세 개, 세 캔에 이만 육천사백 원이면 좀 편의점에서 사는 것 치곤 조금 과하지 않았을까. 물론 여기에 우리 그럼 지드래곤이 직접 그림을 그린 작가의 어, 그림의 비용이 물론 담겨 있겠지만 뭐 좋은 데 쓰인다고 하니까 뭐 그래도 그래도 세 캔에 만 이천 원이었던 거에 비하면 벌써 두 배 가격인데 두 배 가격보다는 조금 낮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개취기 때문에 오해는 정말 하지 마시고 정말 진, 영수증 제가 내돈내산 나 진짜 씨유 포켓 그 어플로 어디서 파는지 찾아가지고 제가 직접 가서 구매를 정말 딱 세 캔, 세 캔씩 남았길래 <laughs> 재고가 진짜 어렵게 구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리뷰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구한 거라서 이것도 쿠팡으로 진짜 어제 밤 열두 시 전에 로켓배송으로 <laughs> 어렵게 구해서 산 거란 말이에요. 약간 여러 가지 색깔을 보여주고 싶어서 그러니까 좀 어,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가볍게 아니면 혹은 주변에 지나신 씨유가 있으시면 검색하셔가지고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지만 <laughs> 이왕이면 혼자보단 여러 명이서 같은 자리에서 같이 먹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혼자 먹었을 때보단 여러 명이 같이 먹어야 맛도 비교도 해보고 같이 먹어야 맛평가도 하고 또 치킨도 한 마리 먹었을 때 혼자 먹는 것보단 여러 명이 같이 먹어야 맛있으니까요. 오늘은 어떻게 보면 씨유에서, 씨유 편의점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말 그대로 지드래곤 시리즈의 하이볼을 이제 총평 정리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또 우리나라에 씨유 편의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또 세븐일레븐, 또 지에스 편의점에서 또 핫한 하이볼을 또 제가 동네를 샅샅이 뒤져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이볼 버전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여러분들 그 영상 궁금하시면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laughs> 여러분들 제 오늘 가발 어땠어요? 괜찮으면 좀 댓글로 이왕이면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맨날 술이현.